네, 안녕하세요. 란차입니다. 어, 좀 많이 늦었긴 한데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중국 지역 관련된 채용정보를 올리려고 해요. 자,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Well Localized라 해가지고 채용기간은 뭐 빠르게 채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한국어 관련된 이제 한국인을 뽑고 있고, 영화 그리고 또 티비 관련된 데이터 specialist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주 담당은 이제 제가 빠르게 번역을 했어요. 일부러 영어이기 때문에 컨텐츠 정확성 확인이랑 검토를 하는 거고, 그 다음 그에 따른 필요 데이터랑 컨텐츠 편집하고, 무엇보다 아마 번역도 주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제 패턴 파악이라든가 아니면 성능을 개선시키는 겁니다. Well Localize 부분에서는 다기능 팀이거든요. 어, 예를 들어 이제 본인이 한국 쪽 관련된 컨텐츠를 담당한다고 보시면 되고, 다른 분들은 그 다른 국가들의, 포르투갈이면 포르투갈 국가라든가 아니면 스페인이면 스페인 국가, 이런 식으로 각각의 다국적 팀으로 아마 이루어져 있고 작업이랑 진행을 할 것입니다. 자격 요건을 보겠습니다. 일단 shift, 어, 한국어로 뭐였지? Shift? <laughs> 어, shift가 돼 있어가지고 일요일, 목요일 이렇게 가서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 하고, 아니면은 화요일, 토요일 해가지고 아홉 시에서 다섯 시까지 하는 겁니다. 어, 유동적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근무를 하시면 좋고, 약간 주말이 좀 껴있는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은 더 편하시는 거를 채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언제든지 이런 거는 또 변화를 시킬 수 있으니까 유동적으로, 어, 활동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시다시피 한국인 원어민 수준이고 한국인을 무척 뽑고 싶어 합니다. Well Localize에서 아마 신청을 하시고 이제 이력서를 합격을 하시면은 시험 같은 걸 볼 겁니다. 안 볼 수도 있어요. 어, 저 이쪽은 잘 모르지만 아마 대, 대다수는 시험을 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적합한 인재인지 아닌지를 테스트하기 때문에 이런 점 꼭 유념하시길 바라고요. 면접도 있으니까 꼭 알아주시길 바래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화나솔루션 큐셀 부분에서 신입사원을 채용합니다. 담당 업무는 영업관리랑 프로젝트 관리고요. 중국 상하이입니다. 자격 요건은 일반직 신입사원이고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를 뽑는다고 하네요. 중국에서 대학을 나오신 분들이라면은 일단은 지원해 보시길 바라고요. 자, 북경대나 청와대 그리고 복단대, 교통대 쪽을 우대한다고 하십니다. 남성을 우대한다고 하네요. 아마 현지 출장이 많고 위험할 수 있을까봐 아마 이렇게 뽑지 않는가 싶으니까 뭐 차별적이다 이런 게 아닙니다.
에이치에스케이는 육 급 취득자 일시 가능하다고 <laughs> 하는데 오 급이나 육 급이나 별로 차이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컨텐츠 기획 경험 포트폴리오, 요새는 이제 포트폴리오가 점점 중요해지죠. 기획자분들은 이제 포트폴리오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경영 전략이신 분들도 준비하시면 좋고요. 연봉은 협의 후 확정이니까 뭐 신입 공채 기준이니까 얼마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네. 지원 방법은 해당 이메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중국 북경에서 주중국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인재를 채용하고 있고요. 유월 팔일까지 채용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반 행정직이고요. 전산 및 사무 업무 보조이고 네트워크 장비 관리랑 유지보수, 그러니까 컴퓨터 관련돼서 능숙하면은 상당한 우대를 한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중국어는 능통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지원 방법은 이제 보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이메일을 통해 가지고 이력서를 지원하시면 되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주중 대사관에 들어가셔가지고 관련된 채용 공고를 확인하시고 그에 맞는 이력서를 다운받으셔가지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오성급 쿤룬 호텔입니다. 쿤룬 베이징이라 해가지고 한국인 세일즈 매니저를 채용한다고 해요. 운영관리 및 영업이니까 뭐 매니저죠, 일종의. 그리고 자격 요건은 이제 중문 이력서로 꼭 보내주시길 바란다고 하네요. 이거는 코트라 측에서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코트라 측인 그 코트라 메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주식회사 비엔에이치입니다. 장소는 삼성전자 중국 시안에서 이제 채용을 하고 있고요. 채용 기간은 이거 실수예요. 에이에스에이피입니다. 제가 잘못 적었어요. 네. 그리고 일단은 오디 설계라고 하는데 캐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검측이랑 후반형 업무 같은 거를 이제 하는 부분이니까 주로 이제 품질 관리라든가 아니면 certification 쪽이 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도면도 자주 봐야 되겠죠. 자, 일단 자격 요건을 보겠습니다. 신입이고요. 계약직입니다. 육 개월 후에 이제 정규직으로 하거나 연장을 한다고 하네요. 중국 거주자를 우선 채용하고 있고요. 품질 관리 자격이라든가 기타 이제 자격을 갖고 있으면은 우대한다고 하니까 특히 캐드, 그리고 외국어 능통자일 시에도 우대를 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이버 차이나에서 영어 사전 관련된 인턴을 뽑는다고 해요. 세 명입니다. 그리고 중국 북경에 위치하고 있고요. 관련된 거는 이제 영어 사전 번역을 담당하는 거고, 그리고 사용자, 유저들이 올린 것을 오픈 에이피아이를 통해 가지고 검토나 아니면 수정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 영어 사전의 뜻을 이제 편집을 한다든가 교정을 한다고 표현하기도 하죠. 자, 자격 요건을 보겠습니다. 한국어 실력이 숙련도 이상. 뭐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거는 중국인들을 좀 뽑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주 삼 일 근무 이상이라고 하네요. 좀 편안하긴 한데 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본과나 대학원 학력을 갖고 있는 어, 누구든지 학생이면은 모두 가능하다고 하니까 지원해 보시길 바라고, 지원 방법은 해당 이메일을 통해 가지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쿠팡 채용 직무는 상품 목록 관리자이고, 그 다음에 상품 구매라든가 검사, 그리고 등록하는 거, 그에 따른 이제 상품을 정보가 많이 수정해야 될 부분을 수정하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이게 조금 신기한 게 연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월 이제 삼천오백 연민비 이상을 준다고 하네요. 조금 음, 북경에서 이 정도면은 별로 하진 않죠. 솔직히 쿠팡이 되게 짜네요. 네, 제가 그랬던 원래 짜긴 짭니다. <laughs> 솔직히 원래 짜기도 짜고 많이 이제 고용하기도 하는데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네, 한국어가 능통하시고 이제 그 다음 전자상 거래에 관련돼 있는 것들이면은 우대를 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상해 현대모비스네요. 한국어 총무를 채용한다고 해요. 취업증 관련돼 가지고 이제 관리를 하고 처리를 하는 거네요. 그리고 그, 그에 대한 처리 관련 비용이라든가 아니면은 관리 비용, 분기별 직원 숙소라든가 이런 다양, 다양한 것들을 결제하고 보조해주는 쪽인 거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회계 담당이긴 한데 별거 없는 것 같네요. <laughs> 그냥 회계 쪽 관련돼서니까 세금도 관련 많이 아시는 분들이 하면 좋겠고, 솔직히 이런 경우에는 결국 총무나 회계는 결국 중국인들이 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하거든요. 한국인들이 도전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자격 요건은 이제 한국어 능숙하고 토픽 오 급이면 되고, 섬세하고 성실, 성실하며 그리고 인내심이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 뭐 책임감이 강하고 뭐 의사소통이 잘 되는 사람. 중국 상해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지원 방법은 해당 큐알을 통해 가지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티씨엘에서 이제 한국어 번역 그 보조나 그리고 부서 보조를 하실 분을 모집한다고 해요. 일단 한국인 리더분이 있으신가 봐요. 그에 대한 이제 일상적인 이제 번역이라든가 아니면 통역을 현장에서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리더에게 할당된 그 번역이 요청이 오면은 그거를 다 해드리고 그 다음에 번역 자료를 정리, 수집하고 알려주는 거네요. 어, 그냥 말 그대로 통번역이라고 하면 됩니다. 근무지는 중국 항저우고요. 자격 요건을 보시면은 이제 한국어가 가능하고, 뭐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 그 다음에 뭐 구-, 구체적인 거는 일을 열심히 하고, 뭐 똑똑하고, 뭐 의사소통하고. 근데 <laughs> 스트레스, 아, 하긴 뭐 중국 회사도 그렇고 다양하게 느낀 게 뭐냐면은 뭐 이제 스트레스에 강하냐 이렇게 말을 해요. 아니면은 이제 영업에 관련돼서 뭐 어그레시브 하냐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냥 그만큼 뭐 잘한다, 잘하냐 뭐 못하냐 이런 압박 속에서 너는 충분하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느냐 이런 거를 묻는 겁니다.
자, 기타 요구사항은 오피스 잘 만지는 거 끝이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알리바바에서 한국 시장 상가, 한국 시장 상가 물품을 운영 관리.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그거네요. 영업활동입니다. 운영 관리랑 영업활동. 기업들이 이제 알리바바에 올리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분들, 한국 기업들 관련돼 가지고 운영을 해주고 아니면은 그 상품이 조금 더 잘 팔리거나 아니면 검색 필터에 잘 나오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물론 그걸 도와주거나 검색 필터에 잘 나오도록 한다면은 이제 계속 돈을 지불을 해야겠죠. 그런 거 뭐 이거 얼마이니까 뭐 예를 들어 아 뭐 핸드폰 케이스라고요. 핸드폰 케이스만이 뭐 아이폰 십이일 때는 아이폰 십이 케이스라고 이렇게 딱 쳤을 때 나오는 게 본인 상단에 뜨고 싶으면은 얼마를 내셔야 됩니다. 이런 거를 어, 언급하는 것도 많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런 거를 요청하기도 하고 한국에서의 운영에 문제가 있는 것들, 상품이 잘 안 올라가요. 상품에 에러가 있습니다. 상품이 왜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이런 것들을 어, export company라고 하겠죠. 그 수출을 하려는 업체들을 위해서 도와주는 거죠. 어시스턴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무지는 중국 항저우고요. 큐알코드를 통해 가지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딱히 별로 없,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쿠팡에서 검색 필터를 했을 때 맨 처음에 올라가거나 네이버를 했을 때 광고가, ad가 먼저 올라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검색 필터 아니면 실시간 검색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그런 것들을 관리하거나 아니면은 이를 통해 가지고 뭐 짜치엔 짜치엔 이렇게 하는 거죠. 뭐 똑같습니다. 다 플랫폼이라는 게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열한 번째 회사네요. 그 게임 회사. 한국 만화 같은 거를 번역해 주는 거나 아니면은 만화 게임 관련된 거 소재 이런 거를 다 번역해 주는 거, 일반 비즈니스 소통 담당하는 거고, 한국 시장 관련된 정보를 이제 수집 정리하는 정도네요. 일단은 인턴입니다. 중국 베이징에 위치하고 있고요. 연, 아, 연봉이 아니에요. 이거는 하루에 이제 백오십에서 이천 런민비를 준다는 겁니다. 지원하시고 싶으신 분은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자, 웨이보 음악 운영 인턴을 모집한다고 하네요. 음악 관련된 거 운영을 하는 거고, 일상적인 컨텐츠라든가 아니면 블랙홀 컨텐츠 같은 거를 평가하는 거네요. 음, 자격 요건을 보겠습니다. 전공 불문, 연예계, 음악계 관련돼 가지고 많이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뽑는다고 하네요. 글 잘 쓰고 무엇보다 피에스, 피에스라고 하면은 중국에서 포토샵이거든요. 포토샵을 정말 잘 하시는 분을 무조건 뽑는다고 하니까 이 점 알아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주 사 일 근무라고 합니다. 적어도. 자, 중국 베이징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원 방법은 해당 이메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뭐, 활환식이에요. 뭐 빨리 세상을 봅시다 <laughs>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해외에 이제 해외 제품 관련된 운영 인턴을 뽑고 있네요.
그 다음에 그 사용자의 니즈에 대한 거를 알아맞, 뭐 알아맞추고 작품의 스토리텔링이라든가 아니면은 그걸 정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데이터를 모집하고 그리고 디자인과 함께 제작 운영 등을 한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인턴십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이제 포토샵이랑 프리미어 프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피알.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중국 베이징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거는 더 적네요. 연부, 아, 그 이제 일 급이 이제 백이십 원에서 백오십 원입니다. 큐알 관심이 있으신 분은 큐알코드를 통해 가지고 지원하시길 바래요. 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열네 번째, 이제 다니엘 웰링턴이라 해가지고 그 스웨덴 손목시계거든요. 스웨덴 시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 시장 비즈니스 관련돼 가지고 보급하는 담당자를 모집하고 있어요. 뭐 소셜 미디어 플랫폼이나 에스엔에스 이런 것들, 뭐 인플루언서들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기존 뭐 매출이라든가 글로벌 뭐 창출을 하기 위해서 촉진, 뭐 판매 촉진 등등등 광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겁니다. 자격 요건은 이 년 이상의 패션 뭐 소매업이나 브랜드 마케팅 이런 거를 하신 분들을 모집하고 있고요. 뭐 아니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일단 지원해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무지는 중국 항저우이고 지원 방법은 큐알코드를 통해 가지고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열다섯 번째, 뭐 기아 같은데 이거 <laughs> 느낌. 네, 기아에, 기아에서 그간 그 채용 공고가 나왔는데 이거 뭐 한국어 번역을 하는 거네요. 중국 측 인원과의 의사소통이라든가 이런 번역 같은 거를 좀 도와주고 협조 업무 같은 거를 좀 하달 명령이나 회의 같은 거 이제 지원이나 방문 접대 등 같은 거를 도와주는 거네요. 다른 건 딱히 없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이제 자동차 관련돼서 그 뭐 많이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에 관련된 업계, 자동차 업계에서 일을 하신 분들을 무조건 우대한다고 하니까, 어, 이거는 뭐야. <laughs> 한국어랑 영어가 능숙자를 <laughs> 우선시한다고 하니까 참 중국어, 영어, 한국어 이렇게 세 개가 되시는 분들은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들어가십니다. 와이지네요. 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제 시장 관련된 거, 어, 시장 조사 인재를 뽑는다고 합니다. 그냥 시장 마케팅이죠, 뭐. 이거는 블로그에 이미 올린 것대로 똑같이 이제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프로젝트라든가 운영 이런 거를 같이 합작 뭐 이런 것들 이제 참가할 만한 것들을 찾아, 찾거나 아니면 인재를 발굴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제 괜찮은, 어, 얘 뭔가 연예인 기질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들을 찾는 거고요. 어, 적어도 일 년 정도 관련돼서 업무를 쌓았거나 아니면은 뭐 중국어, 한국어 능숙하고 뭐 등등등 정도입니다. 중국 베이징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원 방법은 아시다시피 이메일을 통해 가지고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일곱 번째, 스산조조.
자, 사삼구구 게임이네요. 거기서 이제 운영 관리하실 분을 모집한다고 해요. 주로 이제 모바일 게임 운영을 하는 거를 모집하고 있고, 이벤트 기획이라든가 다양한 프로모션 아니면 현지화에 맞춘 이제 조정을 하실 분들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자, 중국 광저우에 위치하고 있고, 연봉은 제가 잘못 쓴 겁니다. 오해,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좀 실수하는 게 꽤 많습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자, 나머지 분들은 이거 이해되시면 그냥 지원하시고, 그 다음에 큐알코드를 통해 가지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자, 열여덟 번째입니다. 통신, 텐센트죠. 예, 해외 모바일 게임 상업화를 하실 기획 담당자를 모집한다고 해요. 뭐 이거 이름만 들어도 분명히 바로 아시겠죠. 이제 해외 모바일 관련돼서 상업화, 상업화를 하고 운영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뭐 전반적인 모든 걸 담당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에 대한 운영 데이터를 이제 상업화 활동을 위한 설계를 하-, 해가지고 최적의 뭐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어 능숙하고 뭐 이런 것들, 뭐 이 년 게임 관련된 근무가 있어야 되네요. 조금 독특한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개인적으로 독특한 거는 하나도, 하나도 없고 그냥 게임 좋아하고 활동 이런 것들 진취적인 사람들을 뽑는다고 하네요. 자, 중국 항저우이고요. 회사는 뭐 연봉은 회사 내규에 따른 거고, 지원 방법은 큐알코드를 통해 가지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입니다. 오리온이네요. 자, 오리온에서 영업기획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데이터 분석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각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죠? 쿼터라고 하는데, 쿼터. 분기별. <laughs> 네, 분기별 영업비용을 분석을 해가지고 뭐 조직별이라든가 아니면 프로젝트별, 월, 월간이라든가 뭐 분기별 그런 것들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그에 맞춰서 이제 운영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손익 관련된 것들은 무조건 해야 되겠죠. 영업비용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기획이랑 총무 쪽인 것 같은데 회계라고 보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엑셀을 정말 많이 다뤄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각, 각 부문 이제 정기 보고서를 계속 이제 보내야 되는 거고, 회의에 참석해야 되니까 아마 한국 쪽과의 회의에 참석을 주로 많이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정말 뭐 별거 없습니다. 진짜 재무 관련, 관련된 거를 할 줄 아는 분이면은 해라 이거고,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있다면은 한국인들이 지원할 수 없는 부분이 중국의 회계를 많이 아느냐, 이게 정말 어렵거든요. 이거를 많이 아시는 분들은 정말 큰 도움이 되겠지만, 뭐 예를 들어 세금 같은 거 해결해라든가 아니면은 한국 기업은 주로 페널티를 많이 받죠. 벌금. 네. 벌금 같은 거를 어떻게 이제 해결하고 아니면은 사전에 미리 방지를 한다든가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중국 베이징에서 이제 근무를 하는 거고요. 연봉은 이제 회사 내규에 따른 거고, 지원 방법은 아까처럼 똑같이 큐알코드를 통해 가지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것을 마지막으로 중국 지역 관련된 중국 지역 이제 채용 공고를 마치, 마치겠고요. 좀 궁금하신 거라든가 아니면은 다 뭐 필요하신 것들 있으시면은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엘지도 있었고 삼성도 있었고 대림도 있었습니다. 뭐 도잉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런 것들을 일부러 안 올린 이유는 워낙 대기업이기도 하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지원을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부러 안 올렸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중국은 한국과는 다르게 조금 이력서에 대해서 많이 예민하거든요. 예민하기 때문에 그 이력서 양식에 맞춰달라 아니면 이력서 이런 것들 등등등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제가 이야기했었던 쿠팡 관련돼서는 그냥 지원하지 마세요. 쿠팡 뭐 이력서에 맞춰서 해야 된다, 삼천오백 원 이상이다 이렇게 하는데 가성비가 너무 안 좋네요. 솔직히. 그리고 쿠팡이기도 하고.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